복식호흡으로 공명 있게 말하는 연습 잘 되셨나요? 그렇다면 좀 더 나의 목소리의 힘을 만들고 전달력을 높일 수 있는 끊어읽기와 발음 연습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말을 끊어서 말하지 않고 주르륵 한 번에 말하게 되면 숨도 차고 상대에게 잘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할 때 여유 있게 끊어서 말을 해야 하는데요. 끊어서 말을 할 때는 먼저 첫 번째 의미상 끊어읽기 표시를 해야 합니다. 주어, 목적어, 서술어 이렇게요. 두 번째는 강조하고 싶은 단어 앞에서 끊어읽기를 표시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강조하기 전에 잠시 포즈를 두고 톤을 높여서 말할 수 있는 여유와 그리고 상대로 하여금 그 다음 단어가 궁금하게 만들 수 있도록 잠깐 여유를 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발음이 어려운 단어 앞에서 잠깐 끊어읽기를 하는 건데요. 그 이유는 발음이 안 될 경우는 입을 정확하게 벌려주고 천천히 말을 해야 하기 때문에 입을 재정비할 시간을 갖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고려하셔서 내 원고나 스크립트에 끊어 읽기를 표시하세요. 우리가 평소에 말할 때는 주르륵 말하고 빨리 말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끊어서 말하는 연습이 잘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원고나 스크립트에 끊어 읽기 연습을 통해서 습관화 하신 다음에 발표나 말하기를 하실 때 내 몸에 체득이 잘 돼서 대중 앞에서도 끊어서 여유 있게 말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저희가 복식 호흡으로 말하는 연습법에서 연습했던 이 원고인데요. 자, 발표를 잘하고 싶다면 리허설을 최소 3번 이상 하세요. 될 수 있는 한 청중을 많이 보세요. 완벽한 스피치를 하려면 연습해야 합니다. 이 문장을 우리가 끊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를 잘하고 싶다면 리허설을 최소 3번 이상 하세요. 될 수 있는 한 청중을 많이 보세요. 완벽한 스피치를 하려면 연습해야 합니다. 이렇게 딱딱 끊어서 말하면 여유도 생기고 그리고 상대에게 전달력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이렇게 딱딱 끊어서 말할 때 우리가 연습했던 복식 호흡으로 말하기 연습했던 대로 소리를 뱉으면서 일자가 되게 말해주세요. 그럼 다시 한번 연습해 볼까요? 발표를 잘하고 싶다면 리허설을 최소 3번 이상 하세요. 될 수 있는 한 청중을 많이 보세요. 완벽한 스피치를 하려면 연습해야 합니다. 이렇게 딱딱 끊어서 소리가 일자가 되게 전달을 해주시면 다소 딱딱할 수도 있지만 안정적이고 정확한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우리가 발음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입 모양을 신경 쓰셔야 되는데요. 우리 한글은 모음이 입 모양대로 소리가 만들어지고요. 자음이 혀 위치, 혀가 닿는 위치에 따라 소리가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모음을 크게 벌려주셔야 되는데요. 글자 모양대로 모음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오, 요, 우, 유 같이 이렇게 세로로 입 모양이 되는 모음 모양을 주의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중 모음, 화장실, 그리고 후회처럼 오, 이, 오, 와처럼 이중 모음이 된 모음들을 입 모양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야무지게 만들어 주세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서 화장실을 하장실이라고 발음하신 분들이 있어요. 하장실이라고 발음하기가 훨씬 쉽죠. 그렇다 보니까 오와 화장실 이게 어려우셔서 습관이 하장실로 되셔서 발음이 명확하지가 않으셨어요. 내가 혹시라도 이중 모음을 할 때 입 모양이 쉽게 표현될 수 있는 모양으로만 만들어지지 않는지 체크해 보세요. 그래서 모음 모양을 정확하게 연습하기 위해서 일부러 글자의 모음만 떼어서 내가 입 모양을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역이라는 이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어, 우, 여 이렇게. 그 다음에 자음과 붙여서 서울역 이렇게. 또 다음 단어를 연습해 볼게요. 3분기 보고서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먼저 모음을 떼어서 읽어주는 겁니다. 아, 우, 이, 오, 오, 어. 그리고 3분기 보고서. 이렇게 세로 모음이 뭉개지지 않고 세로로 명확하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모음만 먼저 떼어서 읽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안녕하세요 라고 발음하지만 명확하게 발음하는 사람들은 안녕하세요 처럼 입 모양을 모음의 명확한 모양으로 만들어주려고 노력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음과 함께 자음을 붙여서 말을 하는데요. 모음은 우리가 마찰음이 없어요. 하지만 자음은 혀가 닿는 위치, 혀가 어느 지점에서 소리가 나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소리가 나거든요. 어떻게 보면 입 안에 혀의 에너지와 관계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먼저 입을 벌려줘야 혀가 충분히 닿는 위치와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생겨요. 입 안에 공간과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발음을 명확하게 하지 못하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입을 너무 작게 벌리거나 아니면 너무 빨리 말해서 이 자음, 혀가 닿는 공간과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뭉개지거나 명확하게 소리가 안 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받침을 명확하게 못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혀가 닿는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내가 입을 많이 벌려줘야 하는지 이 조음점을 확인하면서 우리 알아볼 겁니다. 그런데 이 조음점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천천히 이 모음 모양, 입을 벌려주는 모음 모양을 연습하신다면 자연스럽게 혀는 그 위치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일 내가 특정적인 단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내가 혀가 어떻게 잘못 닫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 글자 글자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술 소리입니다. 입술 소리는요, 입이 이렇게 닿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미음, 비읍, 쌍비읍, 피읍처럼 파도, 바다, 마음 어떤가요? 입술이 닿다 떨어진다. 쉽죠? 닿다 떨어진다. 그래서 내가 마음, 바다 안 되죠? 이렇게 잘 닿다 떨어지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은 윗니 소리인데요. 치조음이라고도 하는데 이 혀가 윗니나 잇몸을 살짝 치면서 나는 발음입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사랑, 싸랑, 나랑, 다랑, 라라, 따라, 타라 어떤가요? 윗니를 혀가 치면서 나는 소리죠. 근데 너무 많이 치거나 아예 안 치면 우리가 보통 말하는 발음이 샌다 라는 발음이 될 수 있으니까요. 내가 다시 이 치조음을 한번 발음해 보면서 어느 정도 위치에 혀가 왔을 때 새는 소리가 나는지 새는 소리가 안 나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중간 소리인데요. 입 안에 혀가 중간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느껴지는 소리입니다. 자, 보세요. 자장면, 짜장면, 차비. 어때요? 혀가 이 중간에서 힘을 받으면서 나오는 소리죠. 그런데 이 입 안 소리는요, 이 안쪽에서 어금니 쪽에서 혀가 에너지를 뱉으면서 나오는 그런 소리입니다. 비교해 볼까요? 감기, 깜기, 감기, 암기. 어떠세요? 이 안쪽에서 소리가 더 깊게 뱉어지면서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점점 치조음부터 중간 그리고 입 안소리까지 이 혀가 점점 더 들어갔다 세게 뱉어진다 생각하셔야 되는데, 이걸 천천히 하면 느껴지지만 우리가 말을 빨리 할 때는 잘 느껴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팁을 드리면 입을 좀 더 크게 그리고 천천히 말을 하다 보면 입의 에너지가 알아서 치조음, 중간, 그리고 입 안 소리로 알아서 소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호흡도 같이 뱉으면서 말해주면 이 혀 위치도 더 정확해지겠죠. 그리고 마지막 히읗, 목젖 소리인데요. 이 목젖 안에서 올라오는 소리라서 우리가 히읗 발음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없어요. 한국 호흡 이렇게 한국 호흡 해도 이 소리가 바깥으로 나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혀의 위치에 따라서 발음이 되는 부분이 각각 다르죠. 하지만 이걸 다 외우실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내가 단어가 안 되는 부분만 체크해 보시고 입 안에 모음을 크게 천천히 벌려준다 생각하시면서 말하는 연습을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봤던, 첫 번째로 연습했던 그 문장으로 발음을 주의하면서 우리가 소리가 잘 전달되게 끊어서 읽어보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제 입모양을 보면서 다 같이 연습해 볼까요? 발표를 잘하고 싶다면 리허설을 최소 3번 이상 하세요. 될 수 있는 한 청중을 많이 보세요. 완벽한 스피치를 하려면 연습해야 합니다. 네, 이렇게 말하기를 할 때 끊어서 말을 하면서 입모양을 야무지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소리는 밖으로 일자가 되게 나간다 생각하시면서 연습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전달력도 높아지고 중요한 발표를 앞두고 청중에게 전문가답게 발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렇게 또박또박 전달력을 높일 수 있는 말하기 연습이 되셨다면 좀 더 단조롭지 않고 리듬감을 주는 말하기 강조 표현에 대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